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3장입니다. 민수기 3장 14절에서 39절까지 말씀 보실 텐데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읽고 또 뒷부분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립니와 시므이요.
고핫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함께 읽습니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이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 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라. 아멘. 문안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요, 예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레위 지파를 계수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 삼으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15절 말씀에 보시면요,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레위 자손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레위 자손의 남자들을 계수하게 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내일 말씀에서 보실 텐데요, 먼저 좀 살펴보면 3장 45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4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45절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왜 계수하게 하셨는가에 대한 목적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즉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 처음 태어난 남자들을 대신하여 한 사람, 이스라엘 자손들의 태어난 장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대신하여 레위 지파를 1대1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먼저 세서 처음 태어난 장자들이 몇 명인가, 그리고 레위 지파의 자손들의 수를 세서 그 한 사람을 한 사람의 생명으로 대신하여 하나님께서 레위인을 취하시겠다, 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레위인의 계수의 목적은 그들로 하여금 처음 태어난 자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기 위해서 계수하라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 자손들을 계수했더니 세 아들이 나오고 그 세 아들의 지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기셨다라는 내용이 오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대신해서 레위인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셨다라는 것에는요, 장자들의 생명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한 가지의 기원을 그 안에 담고 있습니다. 그럼 장자에 대한 기원은 출애굽기 말씀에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장자의 죽음과 관련되죠. 애굽에 태어난 모든 첫 번째 생명과 가축의 첫 번째 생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써 애굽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원케 하시고 자유를 주셨다. 이 장자의 생명을 치신 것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으로 대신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 중에 12지파 중에 레위를 제외한 모든 지파들은 이 민수기를 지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 땅을 분배받는 지파가 되지만 레위 지파만큼은 하나님께 구별된 일을 하는 자들로서 또 하나님께 속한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 이런 내용들을 계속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레위인들은 하나님께 드림이 되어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됩니다. 그래서 레위인은 하나님의 그 구원과 그 약속에 대해 책임 있는 일을 감당하는 자로 드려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들로 드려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레위의 세 아들과 그들의 자손들에게 맡기신 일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는데요. 한 절씩 한 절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 말씀에 보세요. 앞부분에 보니까요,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레위 지파의 세 자손들이 맡은 일은 무엇인가? 회막과 관련된 일을 맡은 겁니다. 특별히 회막과 관련해서 어떤 일을 맡았는가? 자세히 나옵니다. 자세히 나오는데요. 먼저 다른 말씀들도 먼저 보겠습니다. 31절의 말씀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맡을 것은, 31절에서의 그들은 고핫 자손이고요. 고핫 자손도 하나님께로부터 맡은 일이 있다는 것이고, 36절도 보면 므라리 자손이 맡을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므라리 자손에게도 회막과 관련하여 맡기신 일이 있고 고핫 자손에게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볼 때 레위의 세 아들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받은 맡은 일이 있는데 그 일은 성막을 옮기는, 운반하는 일을 말합니다. 민수기 1장에서 이제 출발하기, 민수기 1장이요. 지금 14절 말씀에 보면 시내 광야의 장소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 시내 광야에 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3개월 뒤에, 3개월 후에 시내 광야에 도착하게 되죠. 그 시내 광야에서 십계명도 받게 되고 거기서 성막을 지으라라는 말씀도 듣게 되고 성막을 또 완공하여 하나님께 드리기까지 꼬박 1년이란 시간이 걸리는 동안 시내 광야에 머물러 있습니다. 성막을 다 봉안한 뒤에 이제 뭘 하는가? 여러분, 민수기 1장에서부터 지금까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한 출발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수기 1장에는 12지파가 진을 편성합니다. 동쪽에, 서쪽에, 남쪽에, 북쪽에 세 지파씩 나누어서 진을 편성을 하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맨 먼저 나아가고 그리고 그 진 중앙의 가운데에 성막을 운반하는 레위 자손들이 동일하게 남쪽과 서쪽과 북쪽에 위치하게 되어 함께 진을 운영할 때 언약궤는 맨 앞에, 성막은 가운데에 두고 이동하게 되어지는 진을 편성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성막을 운반해야 될 사람들이 레위 지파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게르손 자손들은 회막, 휘장과 덮개와 이런 큰 것들을 담당하게 되고, 고핫 자손들은 진설병상, 언약궤, 등잔대와 같은 성전에서 사용되어지는 제사에 사용되어지는 집기들을 운반하는 일을 맡게 되고, 마지막으로 므라리 자손들은 받침과 기둥과 같은 것들을 옮기는 역할을 맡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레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책임 있게 감당해야 될 이 사명을 주셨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 내용입니다. 생명을 대신하여 레위인들을 하나님께서 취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사명을 그들에게 주셨는데, 그 사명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을 운반하는 일, 그것을 그들의 평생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요, 레위 지파를 계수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는데, 그래서 이 말씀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자신에게 맡기신 일을 책임 있게 감당하기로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에서 묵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책임 있게 감당하기로 지금 약속하고 있는 말씀들을 오늘 말씀에서 나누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적용해 보면요, 우리에게 이렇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을 가진 기독인에게 사명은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 사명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함으로써 이 땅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께서 전하신 천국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이제 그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동일한 사명이 있습니다. 복음의 전함에 대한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요, 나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복음의 삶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는 구원받았으니 끝난 것이 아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구원받았으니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살아가야 될 삶의 계명들을 부여받았고 사명들을 부여받습니다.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사명을 부여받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열방을 구원해야 될 하나님의 구원의 사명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로 반응하라 라는 표현을 정하게 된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삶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인도해 가시고 다스려 가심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다스려 주실 때 누리는 복과 은혜를 통하여 나를 통해 내 주변 사람에게도 그 복과 은혜를 누리게 하는 것을 통해서 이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반응하고 또 우리가 사명에 의해 따라 살아갈 때 그럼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로 반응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을 했던 말씀이 좀 묵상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과 2절에 보니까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여러분, 바울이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할 때 맡은 자라는 것의 의미는 관리인이라는 의미입니다. 관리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 그래서 나로 하여금 그 맡겨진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하게 하신 것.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 관리인에게 요구되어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충성이라고 할 때요, 이 충성이란 건 무엇인가? 그 맡기신 이에 대한 신실함입니다. 맡기신 일에 대한 신실함, 그 주인에 대한 신실함입니다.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에게 요구하시는 것이요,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과 더불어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대한 신실함이죠. 성막을 운반하고 성막에서 드려지는 제사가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약속의 말씀대로 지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우리 이런 고민을 하시는 성도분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남달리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애쓰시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언제까지 하면 될까요? 제게 주신 이 사명을 언제까지 감당하면 될까요? 혹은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봉사하고 수고한 자리에 있는데 그러면 나는 내가 더 수고하고 봉사하는 이 자리를 언제까지 하면 될까요? 조금 야속하지만 나만 이렇게 헌신하면 될까요? 이런 고민과 묵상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고민을 들을 때 저도 같이 고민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뭐라고 대답하면 좋을까요? 이런 고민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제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언제까지 너를 향한 약속을 지켜주면 좋겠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물으시는데요, 너무 명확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 저 도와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은 언제까지 해야 되는가? 여러분, 주인이 그만하라 할 때까지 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주인으로부터 받은 사명이기에 주인이 그만하라 할 때까지 하는 것이 사명이죠. 레위 자손들이 언제까지 사명을 감당합니까? 예수님께서 완벽한 제사로 더 이상의 제사가 필요 없을 때까지 레위인들은요, 이 제사를 지켜옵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에 의해 그 사명이 그만해도 되어진다라는 역사적으로 예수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제사를 완성시킬 때까지 레위 지파는 이 사명을 감당해 가죠. 선지서에 보면 레갑 족속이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예레미야 35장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을 신실하게 예배하기 위해 나실인의 규례를 지켜가며 그 낯선 바벨론 땅에서도 하나님께 신실했던 레갑 족속이라는 제사장 가문들이 나옵니다. 그럼 제사장 가문, 레위 가문들은요, 이 사명에 매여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언제까지요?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만하라 하실 때까지.
그러면서 또 한 사람이 좀 묵상이 됐는데요. 제사장 시므온이란 사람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이 시므온이란 사람은 성령의 지시를 받습니다. 네가 주의 그리스도를 볼 때까지, 주의 그리스도를 볼 때까지 죽지 않을 것이다. 이런 성령의 지시함을 받습니다. 언제 올 줄 모르는 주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시므온이 성전에서 제사를 준비할 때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정결 예식을 드리기 위해 성전에 찾아옵니다. 그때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품에 안고 깨달은 겁니다. 그 오실 아들 예수님, 아기 예수님이 오셨구나. 나에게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때가 지금 이때구나. 그러면서 시므온이요, 그 놀라운 은혜와 감격에 사로잡혀서 이런 찬양을 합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그럼 시므온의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명이 나의 삶 가운데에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누릴 수 있는 감격. 아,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약속하신 것들을 내 삶 가운데 보여주셨구나, 구원을 보여주시는구나 하신 그 사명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감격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게 하시는 이유가 뭔가? 레위 자손들에게 이 어렵지만 힘든 이 제사의 사명과 성막을 운반하는 사명을 주신 이유가 뭔가? 결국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를 통해, 예배를 통해 온 열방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기대하셨던 하나님, 결국엔 우리 사명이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내는 것이 이루어질 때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 사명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신앙의 길을 잃지 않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하면 되겠습니까? 그럼 주인이 그만하라 할 때까지 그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그 구원의 뜻을 이루실 때까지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사명을 놓치지 않도록 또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는 용기와 담력, 또 하나님 순간순간마다 필요한 지혜, 또 사명에 대해서 고민할 때마다 먼저 그 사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 그 주인의 마음을 올 한해 부어주셔서 정말로 하나님 시므온의 고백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 이 사명이 너무 영광이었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 말씀 가지고요, 간절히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로 반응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사명 주인이 그만하라 갈 때까지 신실하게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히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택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구원해 주신 것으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맡겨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라고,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나에게 주신 복과 은혜를 또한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눔으로써 그들 또한 복되게 하며 그들의 삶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삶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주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사명까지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신앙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이런 고민도 됩니다. 언제까지 이 사명을 감당해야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가 힘들어서, 때로는 지쳐서, 하나님, 때로는 내가 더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으로는 하나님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불안함과 염려 때문에 이 사명을 언제까지 감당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런 고민이 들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데 오늘 레위 지파의 모습을 보니 이들에게 하나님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하는 그 시간부터 하나님 이들에게 성막을 맡기셨습니다. 예배를 맡기셨습니다. 성막을 운반하는 일을 맡기셨습니다. 언제까지 이들의 이 사명을 감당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벽히 그 제사를 완성하실 때까지 하나님 이들에게 맡겨진 일을 충성을 다하여 충성을 다하여 감당하게 됨을 우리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맡은 자들에게, 하나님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셨을 때 이 충성이 무엇입니까? 주인이 그만하도 괜찮다라고 말씀하실 때까지 이 사명을 감당해 가야 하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또 택하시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명 감당할 때, 이 사명 감당할 때 아버지 하나님, 그 주인에 대한 신실함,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에 대한 신실함으로 감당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시므온이 결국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았을 때 주재여 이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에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열방을 비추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구원의 빛이라 고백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갈 때 때로는 힘들고 지치고 길을 잃을 수도 있지만 주님께서 멈추지 말라 하신다면 끝까지 길을 잃지 않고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 그 사명의 귀함을 알고 그 사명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깨달아서 나를 통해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다면 하나님 기꺼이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내 삶을 더 드리겠습니다. 내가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순종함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길이라면, 그 사명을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신 삶이라면 하나님 우리 마땅히 그렇게 살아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명 감당하다 지친 성도가 있습니까? 다시 한번 새 힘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고민하는 성도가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성도에게 갈 길을 밝히 보여주십시오. 이 사명을 통하여서 이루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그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기를 원하셨던 그 놀라운 구원 감격과 구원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 미리 바라보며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완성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구원해 주셨고 또 부활 승천하시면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남은 구원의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사명을 가진 자들입니다. 우리 삶을 통하여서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나의 삶이 말씀의 다스림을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큰 복과 은혜가 되는지를 경험함을 통하여, 나타냄을 통하여 또한 내 주변 사람들마저도 그 복과 은혜 가운데 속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살게 되어지는 구원을 이뤄갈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되는 것이죠. 올 한 해 하나님, 우리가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나만 하면 됩니까? 이 고민에서 벗어나 주인이 그만하라 할 때까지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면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때에 맞는 지혜도 주시고 환경도 주시고 길도 열어주셔서 하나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가 잃고 포로가 되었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의 예배를 지켜왔던 레위 지파들입니다. 레위 자손들입니다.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실함을 볼 때 결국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봅니다. 하나님, 성경에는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들도 있지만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놀라운 역사를 기록하고 있지요. 우리가 이제 이 시대에 그 하나님의 구원을 써내려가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명자들, 하나님의 비밀 맡은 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귀한 사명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감이 있습니다. 책임이 있습니다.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선택해야 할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순간순간들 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선한 것으로 견뎌내어 이겨내므로 결국엔 믿음이 세상을 이기고 믿음이 상황을 이기고 가장 아름답고 선한 것들을 이뤄갈 수 있음을 많은 사람을 구원하며 많은 사람들을 연결시키며 결국엔 아낌과 존중과 돌봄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이 결국엔 하나님의 구원이 됨을 우리 모두로 하여금 보게 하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만나교회가 그와 같이 하나님의 사명에 사로잡혀 달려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사명자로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에 합당한 사명도 주셨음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 또 하나님 사명 받은 자로서, 사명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세상에서 벌어지는